어떨까? 에? 떨어도 되죠.
네, 안녕하세요. 세부아빠입니다. 오늘 이제 명절인데 어제 라이브 방송을 하고 그 아이들을 데리고 저희 아버지 모신 납골당, 저희 아이들은 한 번도 가보지 않았어요. 그래가지고 처음으로 이제 김포에서 강원도 강릉 아버지 모신 납골당에 갔다가 거기서 원래 하루 자려고 했는데 아무래도 지금 뭐 이제 확진자들이 너무 많이 나오다 보니까 거기서는 그냥 납골당만 들려서 보고 장모님네 경북으로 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시오 안녕.
안녕하세요. 난 바지야. 안녕.
시아도. 지금 저희 가다가 배가 너무 고파서 제가 또 점심약 먹어야 돼서 차가 막혀가지고 가평 쪽에 설악 IC로 나와서 밥을 먹고 가려고 이렇게 밥 먹으러 왔습니다. 시오시야, 맘마 먹으러 가자. 숯불 닭갈비를 먹으러 왔어요. 시오야, 그렇게 너무 못생겼다.
땡겼어요? 하얗어요? 하얗어요?
진짜 너무 못생겼는데?
이거 나한테 뺀대. 아빠도 인기하지.
지금 밥을 다 먹었습니다. 박시우, 밥 잘 먹었어? <laughs> 시아도 밥 잘 먹었어? 와이프도 밥 잘 먹었어? 밥 먹고 약도 챙겨 먹었어요. 고기 1인분 추가해가지고 먹었어요, 저희. 이제 또 강릉까지 얼마가 걸릴지 모르겠는데 또 열심히 운전해서 거의 한 4년, 5년 만에 아버지 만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킬로미터 앞 내린천 휴게소입니다.
지금 열심히 서울 양양간 고속도로 타고 가고 있는데 와이프도 자고 딸내미도 자고 아들내미랑 저랑만 안 자고 있습니다. 앞으로 1시간 10분 정도 더 가면은 아버지가 계신 납골당 도착입니다.
방에 터널이 있습니다.
생각보다 차가 막히지 않아서 서울 인근에서 빠져나올 때만 좀 막혔고요.
터널이 있습니다.
생각보다 차가 안 아, 지금 이제 강릉 속초 쪽 도착을 했는데 벌써 해가 떨어졌네요. 생각했던 것보다 차가 많이 막혀서 늦게 도착을 했는데, 제가 아버지 모신 데가 아무래도 이제 납골당이다 보니까 혹시나 해가지고 전화를 해서 물어봤어요. 그러니까 요즘 뭐 코로나 이런 것 때문에 음식 반입도 안 되고, 그리고 성묘 자체가 오후 5시 50분까지밖에 안 된대요. 그래서 지금 여기 이제 지인분이 살고 계셔서 오늘은 아무래도 성묘를 못하고, 원래 저희가 계획이 성묘가 끝나고 장모님 댁에 가는 건데 여기서 하루 머물고 아마 내일 성묘를 아침에 하고 경북 문경으로 내려가야 될 것 같습니다. 아이들은 할머니 집에 간다 그래서 신이 났는데, 자, 이거를 또 어떻게 해야 될지 난관에 부딪혔습니다. 네, 지금 도착을 해서 주문진의 커피숍에 왔습니다. 날씨가 엄청 추워요. 커피숍 이름이 도깨비 시장이에요.
기다려봐, 시야 비켜.
야, 이게 조명 때문에 노랗게 나온다.
이거 잠깐 빼자. 이거 이렇게. 아니야, 뜨거워.
지금 강원도에 사는 후배가 방을 구해줘가지고 뭐 어쩔 수 없이 숙소를 잡아야 되는데 지금 연휴 기간이라 숙소가 없어서 일반 오피스텔 같은데 방이 빈 게 있어가지고 이렇게 잡아서 좀 쉬러 왔습니다.
아야, 내 손이 어때? 내 손이 어때? 내 손이 어때? 나가와? 난 이거야. 이거 의미가 이거는 다 아산이야. 응? 여긴가?
시우야, 우리 이렇게 놀러 오니까 좋아요?
네. 네. 여기는 어디예요?
여기요?
네.
강원도 주문진.
아, 저기다. 여기 좋아해요.
여기 좋아요?
네. 왜 많이 있어요?
많이.
근데 여기 막으면 너무 갔어요.
아, 진짜요?
에이,
시우야, 근데 뭐 먹어? 우리 아까 저녁 먹었잖아.
아니, 이거 먹으면 이거 괜찮잖아.
너는 계획이 다 있구나.
아, 그래요?
이거나 배가 받아볼게요.
이렇게 오늘 우연찮게 강원도에서 하룻밤 자고 내일 아침에 일어나서 이제 아버지 성묘하고 이제 또 장거리를 운전해서 가야 됩니다.
아니, 내가 말했잖아, 엉덩이.
갑자기 자려고 누웠는데 시우가 배고프다고 해가지고, 원래 막 배고프다고 얘기하는 애가 어린애가 아닌데 치킨을 시켰어요.
엉덩이 좋아해요?
저는 지금 컨디션이 안 좋아서 누워있고 와이프랑 시우랑 시아가 치킨 시켜가지고 지금 야식 먹고 있습니다. 지금 밤 12시인데 야식 먹고 있어요.
이거는 어떠요?
처음으로 야외, 그러니까 처음으로 외출해가지고 여행하는 거라 아이들이 엄청 설레나 봐요.
애기 맛 더해줘요.
저는 이제 자고 내일 아침에 영상을 찍고 아버지 납골당 가고 장모님네 댁 가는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너무 이거는 맛 안 나요. 이거는 맛 나는데 이거는 맛 안 나요.
세부 아빠였고요. 항상 이렇게 시청해주시고 응원해주시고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빠한테 고맙다고 했어? 말해줘. 시우야, 구독과 좋아요 해줘.
엄마, 아빠, 어떡하? 에? 떨어도 되죠. 달라요.
시우야, 바다 보니까 좋아요? 바다 보니까 얼마나 좋아? 그만큼 좋아?
이제, 이제.
시아야, 바다 보니까 좋아?
네. 바다가 이거예요? 네. 같이 이분 안 나와요, 배.
도착을 했습니다. 저희 아이들은 처음 오는 거예요. 지금 땅에 처음 와보는 거고.